치순이통닭 전주서곡점 키움페이포스 toss프론트 영상입니다. 보이시면 앞에 치순이 통닭 이미지 나와 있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설치되어 있으십니다. 결제해 보시면 치순이 한 마리 주문 넣으시면 주황 벨지 나오시고요. 결제 신용카드 넣으시면 카카오페이, 애플페이, 각종 페이 종류 다 됩니다. 카드 꺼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서 영수증 나오십니다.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표 반품 예 눌러주시면 이번에는 거꾸로 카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취소까지 되십니다.